최고의 위치, 최고의 퀄리티 아파트 현장입니다. 1호선 부천역과 7호선 신중동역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자녀방으로 쓰기 좋은 중간방이 안방보다 더 큰 현장이에요. 특가세대에 나왔습니다. 평생 막힐 걱정 없는 공원 조망권으로 확 트여 있는 전망이 큰 장점인 집입니다. 우리 사모님들 가장 좋아하는 통베란다 찾으셨죠? 가도 가도 끝이 없는 다용도실 사이즈 한번 보세요. 주택가 지역에 지어진 나홀로 아파트 현장이라서요. 조용하게 거주하실 수 있고요. 차량으로 5분만 가시면 백화점이 무려 2개나 있습니다. 편리한 쇼핑과 아이들 키우기 좋은 학세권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좋은 금액으로 만나보세요. 우리 6인 이상 가족분들도 여유롭게 생활하기 좋은 사이즈 아파트 현장입니다. 부천 심곡동에서 가장 큰 평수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대출 상담은 실내에 있는 집판다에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1금융권 저금리 상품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